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매매 타이밍이 온 것 같아서 한번 매수를 해볼게요. 자, 이 지금 오일선 눌림 매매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거든요. 예. 자, 이제 이 분이니까 조금만 봅니다. 점심값 벌기 들어가야 돼. 점심값 벌기. 예. 자, 이 빨간 선은 지금 보시면 전고점이에요. 전고점. 그쵸? 자, 봐요. 아, 들어가 봅니다. 그냥 까짓 거. 다섯 개만 살게요. 안 한, 이게 좀 조급하게 간 것 같은데 좀 보도록 할게요. 보통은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처음 이평선이 닿으면, 예, 반등을 한다는 원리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손절은, 이거는 손절은 여기를 완전 완벽하게 이탈하면 손절하도록 할게요. 음, 자, 봅니다. 점심값 나오면 그냥 칠게요. 예. 같이 매매하면 굉장히 좋을 텐데, 그쵸? 예. 자, 십오 분 나왔어요. 예. 딱 반등 나오죠? 이게 점심값 매매하는 겁니다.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